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분당 수화당입니다.
네, 선생님.
네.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한 두 달도 채 안 남았어요.
네. 맞아. <laughs>
<laughs> 이제 점점 이제 이천이십이 년이 이제 가까워지고 있는 게 느껴지는데요.
네.
그래서 오늘 여쭤보고자 하는 거는 이천이십이 년에 대운이 들어오는 띠가 있으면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음. 음. 글쎄, 내년에는 아무래도 이 개띠 분들이 많이 좀 활발하게 움직이고 많은 변화가 있지 않는 해운년일까 싶어요. 여지껏 움츠리고 계셨던 분들, 어, 또 그, 그런 분들이 띠 중에서 개띠 분들이 많이, 어, 사업이나 어떤 사고팔고 그런 운의 많이 흐름을 개띠 분들이 좀 타고 탈 것 같아요. 음.
네, 선생님, 이제 개띠분들이 유독 이제 눈에 많이 띈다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개띠분들 중에서도 유독 이 나이대가 좀 더 운이 좋다라고 이렇게 보시는 나이가 있을까요?
음. 아무래도 오십 대에, 어, 사십 대, 오십 대 분들이 좀 활발할 것 같아요. 개띠 분들이.
음,
사십 대가 우리 몇 살이야? 마흔한 살. 오십 대가 오십세 살일 거예요. 어.
네.
이십 대는 너무 좀 젊고 어리고, 어.
네.
그때는 직장 다니는 친구들도 많으니까. 근데 아무래도 사십 대, 오십 대 분들이 가장 이 중년층에서 활동 활발하게 할 시기니까 그 나이대를 저는, 저는 지금 보고 있어요.
특히 어느 부분에서 더 좋을까요?
금전운이죠.
아, 역시, 네.
<laughs> 바라는 금전운. <laughs> 예, 예. 그리고 문서운도 그렇고 뭐든지 다양하게 활성화가 되는 이제 띠들이 가만히 보면은 내년에 제가 이 개띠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네요.
어, 그러면은 선생님 반대로 이제 개띠는 대운이 들어온다고 하셨잖아요.
네. 음. 네.
그럼 내년에 유독 조심해야 되는 띠는 무슨 띠가 있을까요?
위험한 띠가 아무래도 원숭이 띠겠죠. 삼재가 들어오면서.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생일하고 언제 태어나냐에 따라서 또 이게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그, 그 점을 양해해 주시고 들으셔야 됩니다. 네. 너무 어린 친구들은 제가 다루지 않지만 열아홉 살 친구들이 많이 좀 힘들 것 같고, 어, 칠십 대의 원숭이 띠 분들이 좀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몸수로. 그리고 그 안에도 사업을 하신다면 당연히 사업하기 전에는 보셔야 되죠. 운이 들어왔는지. 삼재가 들어왔어도 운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삼재를 쳐내고 운을 받으셔서 사업을 하는데 무방하지 않을까 저는 싶습니다.
음, 이제 방금 말씀해주신 뭐 열아홉 살이나 이제 칠십 대 분들은 둘 다 아홉 수의 삼재까지 겹친 거군요.
당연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좀 더 조심하셔야겠죠.
음. 네, 선생님. 이제 이번 시간에는 내년 이천이십이 년에 대운이 들어오는 띠와 그리고 좀 위험한 띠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네.
네, 끝으로 이제 방송 보시는 분들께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저는 이, 오늘 이렇게 내년에 이제 들어오면서 신년도 다루고 삼재도 다뤘지만 다 좋고 다 나쁘고가 아니라 통합적인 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굉장히 예민한 친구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도 계시고, 아, 나 삼재 들어와서 어떡하지? 모든 그거는 아니야. 내 발목을 잡는 거야. 무조건 삼재라고 해서 다 나쁜 게 아니라고 저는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언제 태어났냐는 월시를 봐서 또 틀려지기 때문에 그렇게 걱정하실 일은 아니고, 그 정도로 예민하신 분들은 한번 또 점을 또 신수점을 보셔서 해결하는 방법을 찾는 게 더 효과적인 것 같고, 또 이때 또 사업이나 또 금전을 많이 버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저희가 말씀드리는, 제가 말씀드리는 거 방송 보시고 어, 삼재 들어왔을 때는 풀고 오늘 받았을 때는 받아서 지혜롭게 잘 넘어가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